네, 방금 요식에서 x값과 관계없이 항상 성립 이렇게 되죠. x값과 관계없이 항상 성립. 항상 성립한다는 게 무슨 말일까? 등호가 성립하게 되는 거니까 항등식이 될 조건이에요. 이 항등식이 되게 되는 구체적인 미지수는 뭐가 되냐? 그러면 x란 뜻이야. x. 그러면 x값과 상관없이 해야 돼. x값과 상관없이 되려면 계수가 지금 빵이 돼야겠죠. x값과 상관없이 계수가 빵이 되는 거고 상수항도 빵이 될 때 우리는 뭐라고 한다? 항등식이라고 한다. 항등식. 성립한다는 건 등호가 성립하는 거기 때문에 항상, 항상 성립하는 등식? 항등식. 항등식. 자, 여기 보면 이제 x가 있는 것하고 x가 없는 것끼리 이렇게 모으시면 되겠어요. X가 있는 거는 아유, 그냥 집어넣을까? 아니, 아니, 아니야. 요것만 이렇게 넘긴다고? 마이너스 9x 이렇게 된가? 자, 여기 뒤에 있는 거 여기. 요 친구하고 요 친구하고 요 친구는 상수항이 되겠죠. 그죠? 자, 그러면 2b 이렇게 된 거고 반대편에 이렇게 넘기게 되면 마이너스 4 이렇게 됐어요. 그럼 이 부분이 상수항 부분이 되는 거고 이것도 지금 현재 동형이 되는 거잖아. 자, 1학년 때는 뭐 이런 거를 파악하기 쉽지 않으니까 좀 풀어서 좀 적어주시면 되겠어요. 요거는 마이너스 6, 그 다음에 마이너스 9까지 계산하는 것이지. 그러면은 마이너스 3a, 그 다음에 요거랑 요거는 더한 다음에 이제 마이너스 처리하시면 되는 거니까 마이너스 15 이렇게 된 거야. 그럼 요놈 몽땅 전체가 다 어떻게 돼? X의 계수가 되겠죠. X의 계수. 자, 그 뒤에 있는 거는 상수항 아직 계산 안 했으니까 이렇게 적어주시면 되겠네. 그러면 똑같아. 얘가 지금 현재 0이어야 되는 거고 이 친구도 뭐가 되는 거야? 이게 지금 현재 0이어야 되는 거야. 그럼 얘가 0이어야 되는 거니까 마이너스 3a 마이너스 15가 0인 걸 이렇게 구하시는 거죠. 자, 그럼 얘가 표하고 넘어가니까 3a는 마이너스 15 이렇게 된 거고 a 값은 뭐가 된다는 거야? 마이너스 5가 된다는 거야. 자, 이렇게 해서 하나 구해놓고 얘도 지금 현재 0이 돼야 돼. 그러면 2b 마이너스 4는 제로가 되는 거니까 2b는 4가 되는 거고 양변을 2로 나누시게 되면 b는 뭐가 된다는 거야? 2가 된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자, 문제에서 뭐 구하라겠어? 이 값이랑 이 값을 더하라겠네. 그럼 마이너스 5하고 2를 더하게 되는 거니까 최종적인 답은 3이라고 해서 이렇게 정리해 주시면 되겠죠.